그냥 이렇게 하면 안 돼. 오늘은 공포 라디오를 할 거예요. 이런 식으로 다 같이 채팅창에 유하를 쳐주세요. 아닌가? 내가 먼저 해야 돼?
유하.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처음으로 공포게임을, 아니 공포 라디오를 <laughs> 유하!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처음으로 공포 라디오를 해보도록 할 겁니다.
<laughs> 제가 정확한 때는 기억이 안 나요. 얼마 전에 겪은 일이에요. 꾸남이랑 홈이랑 바다로 여행을 갔어요. 강원도에 있는 고성으로 갔었는데요. 동해안 바다가 바로 보이는 곳으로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때가 트위치 파트너도 달았고 목도 너무 무리를 해서 쉬어야 되는 상황이어가지고 쉬러 가자 여러 가지 핑계를 대고 급하게 떠났었거든요. 급조된 여행이다 보니까 가기 하루 전날 꾸남이랑 연락을 해서 애견 동반도 되는 그런 펜션으로 예약을 했어요. 토요일에 오자마자 고성으로 갔죠. 그때가 성수기였던 것 같은데 진짜 다행히도 차가 별로 안 막히더라고요. 가는 길도 되게 쾌적했고 날씨가 구름 조금 낀 거? <laughs> 그런 것만 빼면은 괜찮았어요. 도착을 아무튼 좀 일찍을 했거든요. 펜션에 도착을 해서 해가 좀 떠있을 때 바다라도 보자 이런 심정으로 밖으로 나왔어요. 짐은 바다를 보고 펜션에 다시 와서 정리를 하면 되니까 이제 바닷가로 가는데 바닷가가 좀 거리가 있어서 펜션에서 차로 이동을 했어요. 해변가로 가니까 눈이 부실 정도로 해가 굉장히 강하더라고요. 파도도 많이 치고 물도 굉장히 깨끗했어요. 바다 냄새를 맡고 발도 적시고 경치를 구경하니까 피로가 진짜 풀리는 느낌이었어요. 그런데 거기에 진짜 하나 특이했던 게 해변 입구에 경고 표지판이 있는 거예요. 경고 표지판을 자세히 보니까 되게 다리가 긴 오징어 그림이 그려져 있는데 거대 오징어 주의 이렇게 적혀 있는 거예요. 되게 뭔가 이상하잖아요. 거대 오징어 주의. 유명한 곳으로 알고 갔는데 위협이 될 만한 큰 오징어가 있을 리가 좀 없고 만약에 있다고 해도 그 고성 해변에 그래도 경고 표지판이 있는 거잖아요. 마냥 장난으로 놓은 건 아니겠지. 그냥 그렇게 생각을 하고 가볍게 넘겼어요. 바닷길을 따라서 걸으면서 꾸남이랑 이런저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오빠가 어? 하면서 바다를 가리키더라고요. 순간 장난치는 건가 싶었어요. 오빠 표정이 진짜 싹 굳는 거예요. 꾸남이가 가리킨 방향을 저도 봤어요. 바다 위에 하얗게 보이는 게 뭐가 하나 있는 거예요. 뭔지 잘 안 보여서 최대한 가까이 가서 보니까 사람 같아 보였어요. 제가 저게 사람인가? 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까 봤던 그 표지판이 떠오르는 거예요. 거대 오징어? 거대 오징어가 나타난 건가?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그 생각이 들고 오빠한테 이제 설마 저거 표지판에서 봤던 거대 오징어 그건가? 라고 물어보기도 전에 갑자기 꾸나미가 핸드폰이랑 지갑 그냥 바닥에 던져두고 바다에 뛰어드는 거예요. 사람일지도 모르는 무언가가 있는 쪽으로 막 헤엄쳐 가는 거예요. 너무 놀라가지고 소리쳤어요. 뭐 하는 거야? 어디가? 어디 가냐고? 이러면서 계속 소리쳤는데 근데 오빠는 못 들었나 봐요. 계속 그쪽으로 미친 듯이 막 헤엄을 치는 거예요. 포미를 제가 안고 있었어요. 근데 포미도 막 그쪽을 향해서 막 짖는 거예요. 진짜 너무 걱정됐는데 제가 수영도 전혀 못하기도 하고 포미도 데리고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뭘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어요. 그냥 기다릴 수밖에 없었거든요. 오빠가 들어간 지 한 오 분인가 지나서 멀리서부터 아까 봤던 하얀 거 그거를 막 끌고 왔더라고요. 저도 이제 최대한 도와줄 수 있는 곳까지는 가가지고 같이 이제 끌고 왔는데 오빠가 끌고 온 게 아까 표지판에서 본 거대 오징어인지 아니면은 사람 시체? 막 그런 건지 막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들면서 되게 무서웠어요. 괜히 뭔가 제가 그런 생각을 하니까 포미도 제 품에서 뭔가 미세하게 떨고 있는 것 같기도 했고요. 막상 가까이서 보니까 성가대 가운 같은 걸 입고 있는 중년 여성분이었어요. 다행인 게 아주머니가 많이 놀라신 것 같아 보인 것 빼고는 따로 크게 다친 곳은 없어 보였어요. 어딘가에 암초? 모르겠어요. 뭔가에 걸렸는지 뭐를 붙잡고 계셨는지 모르겠는데 손만 좀 다치셨더라고요. 수영을 하시다가 뭐 발에 쥐가 나셔서 그랬는지 어쨌는지 왜 그런 곳에 계셨는지 뭐 물어보고 싶었던 거는 좀 많았는데 아무래도 추워하시기도 했고요. 위험한 사고가 될 뻔한 거니까 일일구에 신고를 했어요. 나중에 경찰들이 와서 몇 가지 여쭤보는 거 꾸나미가 대답하고 상황 설명하고 그랬는데 꾸나미도 진짜 다행히 다친 곳은 없어서 그 아주머니만 무사히 돌려보냈어요. 뭔가 뭔가 그냥 이상했어요. 기분이 별로 좋지 않았던 것 같아요. 오빠도 마찬가지로 기분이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았고요. 이대로는 진짜 기분 전환을 하고 다시 놀지는 못할 것 같아서 펜션으로 가기로 했어요. 펜션으로 가는 동안에 진짜 꾸나미랑 저랑 아무런 말도 안 했고요. 아마 서로 처음 겪는 일이기도 하고 여러 가지 막 생각들, 그런 잡생각들 드는 것 때문에 그랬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펜션으로 이제 가는 동안 차 안에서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생각을 하면 할수록 소름이 돋는 거예요. 아무리 생각해도 아주머니가 해변가로 나온 다음에 하셨던 어떤 말이 그걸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너무 이상했어요. 뭐라 그랬더라? 아쉽네? 라든지 다음에는 더 높은 곳으로 라든지 계속 그런 말만 반복을 했거든요. 그래서 어디까지 생각을 했냐면 설마 이 아주머니가 자살에 실패해서 넋이 나간 소리를 하는 건가 이런 생각까지 했어요. 나중에 제가 꾸나미한테 물어봤어요. 왜 그랬냐. 꾸나미도 자기가 그때 왜, 왜 바다에 뛰어들었는지 잘 모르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때 그런 일이 있어서 그 일을 최대한 잊으려고 노력하면서 며칠 지내다가 며칠 뒤인가?
일어나 이 새끼!
진짜 우연히 그때 겪었던 일이랑 뭔가 관련이 있는 것 같은 그 인터넷 뉴스를 하나 봤어요. 제가 진짜 또렷하게 기억하는데 속초 바다 근처에 어떤 해상 구조대원이 무언가를 보고 바다에 뛰어들었다고, 실제로 그 구조대원이 바다에 뛰어드는 광경을 봤다고 하는 사람이 되게 많았다고 했는데 아무도 그 분이 돌아오는 걸 보지 못했다고 그런 뉴스? 그걸 봤어요. 그 구조대원은 실종 처리가 됐고 아무리 수색을 해봐도 그 해안가에 영문 모를 흰색 성가대 가운 하나가 밀려온 것 빼고는 시체는커녕 흔적조차 찾을 수 없었다고 하더라고요. 되게 소름 돋지 않나요? 제가 겪었던 일은 여기까지예요. 너무 이상한 일을 겪었어요. 내가 본가에 일이 생겨서 급하게 아산으로 내려가야 할 일이 생겼었어. 꾸나미는 일하던 중이어서 호미는 따로 지인한테 맡기고 나만 따로 자동차 끌고 내려갔었어. 그때가 목요일이라서 방송을 쉬는 날이었어. 다음 날인 방송을 하기로 했단 말이야.
금요일에
노래도 연습해야 될 것도 많고 불러드릴 것도 많고 어쩔 수 없이 빠지면 안 되는 그런 방송이었어. 그런
것들을 안 하기에는 사람들이 민심이 그렇게 되니까 시청자들한테 미안한 상황이기도 하고, 아산에 이제 내려가는 이유도 회사 일 관련으로 그런 것만 하러 가는 거라 그렇게 엄청 심각한 상황은 아니었단 말이지.
뺄 수 없는 노릇이잖아.
목요일에 오후 네 시 조금 넘어서 출발을 했어. 그때는 이제 봄이고 그래서 해가 되게 빠르게 지더라고. 아산 쪽으로 가고 있었는데 운전을 하는데 내비게이션이 안내한 길을 길대로 안 가고 다른 길로 가버린 거야. 다시 돌아가려고 했는데 하필 길이 차를 돌릴 수도 없는 되게 좁은 길이었어. 보통 시골길로 들어가려면 대놓고 내가 시골길로 들어선다고 느끼잖아. 내가 들어선 길은 밖에서는 좀 잘 보이지 않는 그런 숲 같은 곳이더라고. 내비게이션이 알려준 대로 갔는데도 그렇게 된 거였어. 주변이 잘 안 보이는 비포장된 숲인데도 계속 직진을 하라고 하기도 하고 경로 이탈했다고
그런 소리만 나는 거야. 나는 거기 길을 모르는 상황이니까 믿을 거는 내비게이션밖에 없으니까 따라가기는 해야지. 주변을 좀 둘러봤어. 다른 사람들이 있을까? 근데 돌아다니는 그런 사람은 한 명도 없었어. 날도 점점 더워지고 날도 점점 어두워지고 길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알 수 없는 길이고 되게 무서워지잖아. 진짜 길가에 뭔가 고라니라도 튀어나올까 봐 엄청 무서웠는데 아무것도 없는 시골길 한가운데에 다행히도 경비초소 같은 곳이 있더라고. 차를 몰고 천천히 갔는데 가까이서 보니까 초소가 막 무너지려고 하더라고. 엄청 쇠쇠쇠하고 덩쿨도 자라서 벽돌 같은 것도 부서지려고 하고, 내가 차에서 내리니까 초소에서 어떤 할아버지가 나오셨어. 새마을 초록모자 같은 걸 쓰고 푸른색 경비 옷을 입고 있으시더라고. 순간 안심이 됐지. 내가 그 경비원 분한테 어느 쪽으로 가야 아산 시내로 갈 수 있냐라고 물어봤어. 경비원 분은 앞으로 쭉 가서 마을 하나를 지나치면 시내로 갈 수 있다고 하시더라고. 그래서 어차피 길은 하나라서 일은 없을 거다. 부디 안전하게 가길 바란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셨어. 그래서 나는 고맙다고 인사드리고 다시 이동을 했지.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차라리 반대편으로 억지로 가야 했었을 것 같아. 이번에는 그냥 길 따라서 직진만 하면 되는 길이라 자꾸 길을 이상하게 알려주는 내비게이션을 꺼버렸어. 이미 출발했을 때는 해가 다 져서 전조등 없이는 아무것도 안 보이는 상황이었어. 그날은 구름이 또 짙었는지 별, 달도 안 보이더라고. 그래도 다행인 건 점점 이제 도로가 넓어지는 거야. 여차하면 다시 돌아갈 수도 있고 갈수록 논밭이랑 사람 사는 집이 보여서 좀 안심이었어. 이대로 가면 도착하겠다고 생각하면서 계속 운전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뭔가 논밭에서 튀어나와서 그 자동차 범퍼를 들이받은 거야. 너무 깜짝 놀라서 소리를 질렀는데 내가 차로 받은 무언가도 막 비명을 지르는 거야. 알고 보니까 내가 친 건 고라니였더라고. 어디서 들었는데 그 송곳니가 나 있으면 수컷이라고 했는데 그 고라니는 수컷이었나 봐. 송곳니가 엄청 길게 나 있더라고. 고라니를 눈앞에서 보는 건 처음이어서 그랬던 건지 모르겠는데 되게 그 고라니가 예쁘다, 아름답다라는 생각이 들었어. 동물치고 정말 예쁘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근데 이제 그 고라니가 심하게 다친 것 같진 않았는지 다가가니까 논밭 쪽으로 막 멀리 도망을 가더라고. 다른 쪽에서도 사람 소리 비슷한 게 들리긴 했는데 워낙 고라니가 사람이랑 비슷한 소리를 내잖아. 그래서 그 지역에 고라니가 많이 산다고 생각을 했지. 살면서 이런 일도 다 있구나, 별일도 다 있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서 차에 타려고 하는데 범퍼가 심하게 찌그러져 있더라고. 꾸나미한테 고라니 쳤다고 하면 믿어줄지도 모르겠고 범퍼값 나간다고 생각하고 그러니까 좀 짜증이 났어. 심하게는 차라리 고라니가 치여서 죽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도 했어. 어쩔 수 있나. 우선은 차를 타고 계속 길을 갔어. 근데 조금 전까지만 해도 간간히 집이나 별들이 보였었는데 갑자기 어두워졌어. 전조등 안 켜면은 아무것도 안 보일 정도로 주변이 수풀로 갑자기 울창해지는 거야. 점점 뭔가 차가 지나갈 수 있을지도 모를 정도로 길이 그냥 다시 좁아지는 거야. 길가에 나뭇가지가 창문을 드르륵 긁을 정도로 엄청 좁아지는 거야. 도대체 어디로 가는지 모를 정도로 정신이 없는 사이에 또 앞에 뭔가를 차로 받아버렸어. 보닛이 살짝 찌그러질 정도로 세게 받았나 봐. 또 고라니를 받았나 싶어서 조심스럽게 이제 차에서 내렸거든. 근데 아니나 다를까 또 고라니를 받았더라고. 같은 날에 두 번이나? 이런 생각을 들면서 아 이제는 좀 짜증이 나는 거야. 짜증나서 쫓아내려고 이제 다가갔는데 고라니가 움직이질 않았어. 설마 죽었나? 툭툭 쳐도 아무런 반응이 없더라고. 고라니 얼굴을 보니까 순간 소름이 돋았어. 송곳니가 다 부러지고 눈알은 터져 있고 입에서 피가 흐르는데 처음 봤던 고라니랑 같은 고라니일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 두 번 고라니를 받았는데 두 번 다 같은 고라니였던 것 같다. 그렇게 얼굴이랑 몸이 되게 만신창이었는데 되게 예쁘게 생겼다라고 느꼈거든. 솔직히 이제는 불쌍하다라는 생각이 너무 스트레스 받고 그래서 그런 생각이 안 들고 고라니 이제 시체를 옆으로 치우고 가려고 그랬어. 아무리 짜증이 나도 그대로 밟고 지나갈 순 없잖아. 무섭고 춥고 징그럽고 고라니는 잘 안 옮겨지고 이러는 와중에 울창한 수풀에서 아스락거리는 소리가 났어. 사람인가? 아니면 다른 짐승인가? 싶었는데 내가 누구세요? 거기 누구 있어요? 이런 식으로 불러도 대답이 없는 거야. 혼자 있는 것도 무서워 죽겠는데 상황이 이러니까 옮기던 고라니 우선 놔두고 차에 타서 그냥 엑셀 밟아서 우선 출발을 했지. 그 고라니를 다 치우지 못해서 고라니가 밟히는 그런 소리가 들렸는데 그런 소리가 들리든 말든 너무 무서워서 달릴 수 있는 한 최대한 달렸어. 어떤 잡생각 하지 못할 정도로 미치겠는 거야. 길은 계속 안 나오지. 미친 듯이 어둡지. 고라니도 두 번이나 쳤지. 누군가 계속 날 따라오는 것 같지. 와, 미치겠는 거야. 그냥 앞으로만 갔어. 무조건 앞으로만. 그 좁은 길가에서 질주를 하다 보니까 다시 넓은 논밭이 나오더라고. 도로도 넓어지고 울창한 숲 같은 것은 없어지고 탁 트인 그런 곳밖에 없었어. 일단 도움이라도 청해야겠다 그런 생각에 집부터 찾았어. 도저히 새벽을 넘기기 전에는 목적지에 도착을 할 수 없을 것 같았어. 집중을 해서 찾다가 저기 멀리서 밝게 빛나는 거야. 그 밝게 빛나는 게 두 개였어. 가정집에서 나오는 그런 빛이 아니라 고라니 두 눈에 비치더라고. 그놈의 고라니.
다리를 쭉 뻗고 서 있는 거야. 머리랑 목은 꺾인 채로 아래로 흘러 있었고 입에서는 피를 흘리고 있더라고. 눈알도 없고 몸에는 내장이 막 흘러나와서 만신창이었어. 그런데도 예쁘다라는 생각이 들었어. 그때 내가 무슨 생각으로 후진을 했는지는 모르겠어. 뭔가 반사적으로 했을까? 빠르게 뒤로 갔는데 또 뭔가를 밟은 거야. 그 이후에는 기억이 안 나. 좀 넓어진 도로에서 핸들을 돌려서 반대편으로 그냥 쭉 달린 것 같아. 처음에 봤던 경비 초소에 다시 도착을 하고 차에서 급하게 내렸는데 그 경비 할아버지가 나보고 왜 실실 웃고 있냐고 물었던 기억은 난다. 내가 초소 의자에서 정신을 차린 후에 자초지종을 막 떨면서 설명을 했어. 할아버지는 지나치게 태연해 하시더라고. 할아버지가 내 이야기를 안 믿으신 건가 했는데 그게 아니래. 이 근방에는 영물이 살고 있다고 설명을 해주셨어. 예로부터 영생을 누리면서 아름다움을 뽐내는 그런 존재가 흔하다고. 그중에 고라니는 상당히 흔하고 저급한 영물 중 하나라고 하는 거야. 최근 들어서는 그 존재를 알고 있는 사람들이 영물을 찾기 위해서 이 근처로 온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나는 궁금해서 물어봤지. 근데 나를 들어가게 한 이유가 뭐냐? 나는 지금 방금 그 이상한 죽지 않은 고라니한테 해코지 당할 뻔했다. 그렇게 말을 했지. 할아버지가 이렇게 설명을 하시더라고. 내가 영물에 관해서 너무 두려워하고 있다면서 영물은 인간을 절대 해치지 않는데 오히려 인간한테 너무 큰 관심을 가져서 문제라고 하더라고. 그 습성 때문에 인간에 의해서 쉽게 잡힌다고 하더라고. 거기서 문득 궁금한 점이 생기더라. 그러면 이곳에 경비 초소가 있는 이유, 할아버지는 여기서 뭘 지키고 있는 건지. 할아버지가 조용히 말씀을 하시더라고. 자기는 영물을 탐내는 사람을 알아본다고. 그런 사람들을 막다른 곳이라고 회유를 하는 문지기 역할을 한대. 할아버지 같은 사람들이 적지 않게 농사 지으면서 살고 있었기 때문이기도 했대. 영물들과 함께 살면서 그들을 지키는 거, 그렇게 말씀하셨어. 내가 봐왔던 그런 집들이 다 그냥 평범한 사람들이 사는 곳이었다고 하더라고. 무엇보다 가장 무서운 건 영물이 아니라 영물을 노리는 사람들이래. 그 욕심이 엄청나서 영물에 관련된 모든 사람을 죽일 정도라고. 내가 이야기를 믿고 갔던 길을 다시 가는 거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했어. 또 내가 가면 진짜 미쳐버리거나 심장마비로 죽을 것 같아서. 그래서 할아버지한테 어떻게 해야 되냐고 물어보니까 낡은 지도에 어떤 표시를 해서 나한테 주시더라고. 지도를 내비게이션 보듯이 천천히 보면 될 거라면서 초소에서 출발한 그 길에 반대로 가면 적어도 내가 길을 잃었던 그 지점으로는 갈 수 있을 거래. 나는 감사 인사를 하고 초소에서 나왔어. 할아버지도 배웅을 하러 나오시더라고.
근데 할아버지가 내가 갔던 길을 손가락으로 가리키면서 말씀하시더라. 근데 저기 다친 사람 뭐냐고.